Forty-seven.
안녕하십니까, 사십칠 컴퍼니의 양형입니다. 이번에는 저희 회사에다가 인테리어나 기구 배치나 뭐 이런 것들을 의뢰를 주셔서 저희가 도움 드렸던 곳인데요. 이번에 특별 게스트 대표님을 모셨습니다. 어, 네.
안녕하세요. 채운 필라테스 박현진이라고 합니다. 여기는 이제 일 대일 그리고 듀엣 소규모로 일 대 사까지 진행되고 있는 필라테스 센터라고 합니다.
또 다른 피알은 없- 없으신가요?
이거는 오시면은 또 <laughs> 네.
아, 오시면 또 자세한 상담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사십칠. 자, 우선 저희가 좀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은 일단은 대표님께 채운 필라테스라는 로고까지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. 저희 사십칠 컴퍼니에 의뢰를 하시면은 로고까지 제작을 해드리고 전체적인 분위기나 이런 거를 다 봐드리고 있는데요. 혹시 마음에 드시나요?
네, 너무 마음에 들어요.
아, 이제 저희가 또 대본이 없습니다. 이게 또 <laughs> 진짜로 로고까지 이렇게 필라테스 느낌을 좀 고급스럽게 표현을 한 곳이고요. 일단은 이쪽으로 가보시면 입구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이제 앞에 입구 부분입니다. 원래는 가운데가 금바로 이렇게 진행이 되어 있는데 사이드를 보시면은 원래는 여기가 은색이었습니다. 기존에 이거를 전부 다 철거를 하고 완전히 다 바꾸게 되면은 비용이 엄청 많이 늘어나게 되어 있는데 저희가 사실 금장의 필름으로 약간 둔갑시켰습니다. 이렇게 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낼 수 있는 걸로 표현을 했습니다. 이 금은 혹시 또 이것도 마음에 드시나요?
<laughs> 네, 고급스럽고 마음에 들어요.
<laughs> 아, 예. 대본이 없습니다. <laughs> 이쪽으로 가시죠. 네, 여기 공간에 들어왔는데 엄청 넓어 보이지 않나요?
네.
<laughs> 엄청 넓어 보입니다. 왜냐면은 여기가 천장이 원래는 낮았고 여기 텍스가 다 쳐져 있어서 여기가 조금 더 좁아 보이거나 좀 답답한 느낌이 났던 곳이었던 건데 여기를 천장을 다 오픈을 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줬고요. 사실 여기에 평수는 몇 평이신?
십칠 평입니다.
아, 여기는 십칠 평입니다. 그래서 정확하게 실평수는 한 십오 평 정도, 십칠 평에서 십오 평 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를 보면은 그 평수 대비해 되게 공간 활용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. 일단은 아까 설명드렸던 천장부터 다 철거를 해서 더 넓게 보이게 만들었고요. 자, 이쪽으로 보시면은 앞에 들어가자마자 거울이 보입니다. 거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사실 그냥 이렇게 붙일 수도 있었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목공을 조금 앞으로 튀어나오게 목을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사이드에 불빛을 내서 조금 더 인테리어적으로 효과를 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진행을 했던 거는 약간 아루지게 표현을 해서 일반 네모는 또 식상하지 않나요? 요즘에? 식상하시죠? 네모는.
네.
네. 그래서 조금 아루지게 표현을 해서 공간에 비해 좀 넓어 보이고 고급스럽게 만든 곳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쪽을 또 보시면요.
자, 이곳은 이제 룸에 들어가는 문 앞인데 여기도 좀 식상하지 않게 일반 직사각이 아니라 아로지게 좀 표현을 해봤습니다. 여성분들이 필라테스를 조금 더 많이 하시는데 요 아로진 게 더 좋은가요? 아니면 네모가 더 좋으신가요?
딱딱한 네모보다는 <laughs> 아로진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
딱딱한 네모보다, 예. 네. 그래서 이렇게 또 표현을 저희가 <laughs> 했습니다.
그렇죠?
위에 그냥 밋밋하게 아로진 것만 놔두면은 조금 또 심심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또 골드 포인트로 해서 위아래로 등이 나올 수 있게 이렇게 또 표현을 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날 수 있게 저희가 표현을 했습니다. 어, 혹시 여기 이 공간에서 또 대표님 피알 하시거나 이런 게 있으신가요?
아, 여기는 이제 개인이 수업이 진행되는 곳인데요. 뭐 이제 캐딜락, reformer, barrel, chair까지 이용하고 있고, 처음에 오신 회원님들한테 이제 체형 교정 사진까지도 찍어드리고 있어요.
어, 아, 체형 교정 여기 또 하는, 네, 백팔십입니다.
그래서 이제 네, 그렇죠.
네. <laughs> 사칠면은 원래는 필라테스 샵을 보면은 일 대일 룸을 따로 안에다 넣고 그룹 필라테스 룸도 따로 놓기도 한데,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그룹 필라테스를 안으로 집어넣고 일 대일을 바깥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. 좀 더 넓어 보일 수 있게끔 하면서 그룹 회원님들도 또 수업을 진행할 수 있게끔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. 이쪽 안에는 어떤 룸인가요?
네, 여기는 일 대사 그룹룸인데요.
네.
여기는 한번 안으로 들어가서 봐보실게요.
아, 네. 네.
아, 여기는 이제 일 대사 그룹룸인데요.
네. 네.
저희는 좀 다른 필라테스 센터 그룹과는 다르게 캐포머로 진행되고 있어요.
아, 캐포머가 정확하게 어떤,
캐딜락과 reformer가 이제 같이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.
아, 보통, 어, 캐딜락 따로, reformer 따로, 옛날에는 그렇게 했습니다. 근데, 어, reformer랑 캐딜락이랑 같이 하면서 공간 활용도 또 할 수 있고 고객님들도 만족도도 또 그렇게 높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룸이긴 한데 또 여기가 좁아 보이진 않아요. 그렇죠?
네.
제가, 제가 좀 크, 커서 좀 이렇긴 한데 아까도 표현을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기역자로 사방에 창이 있고 그리고 저 반대편 뒤에 보시면은 거울이 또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줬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뒤편에 목공을 진행을 해서 약간 좀 또 인테리어적으로 표현도 했고 좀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을 줬습니다. 여기 바닥 같은 경우에는 강화마루, 강화마루입니다. 말 그대로 강화마루. 기스 자체도 거의 나지 않고 조금 이거 자체도 조금 더 고급스럽고 여기 필라테스 기구가 약간 원목이나 이런 자재가 좀 있기 때문에 잘 어울릴 수 있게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천장을 아까도 말씀을 드렸는데 천장을 무조건 제가 넓어 보인다는 느낌을 강조를 했는데 무조건 천장을 뜯고 끝내면 안 됩니다. 보시면은 천장이 막혀 있기 때문에 다 하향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는 상향하고 하향을 같이 할 수 있게끔 어, 저 층고가 높아지면서 이제 혹시나 불이 나거나 할 경우에 사방으로 스프링클러가 다 펴지면서 불 안 날 수 있게 방지한 그런 겁니다. 소방도 신경을 많이 잘 써야 됩니다. 네.
네, 여기 혹시 여기는 뭐 하는 공간인가요?
아, 이쪽에서는 이제 우리 손소독제도 쓰시고 체온도 재고요.
네. 아, 네네.
저희가 정수기가 아닌 냉장고를 사용해서 회원님들한테 저, 그 생수를 드리려고 네, 만든 공간이에요.
아, 이게 무료, 무료로.
네, 저희 센터를 <laughs> 이용하시는 회원님들에게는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.
아, 아, 그럼 저도 아, 예.
지금은 없고.
사칠 여기는 이제 대표님께서 이런 서랍 수납 공간이 필요하다라고 하셔서 기성품으로 하는 게 아니라 원하시는 사이즈와 원하시는 크기에 맞춰서 저희가 아예 제작을 해드린 겁니다. 저희 목공 팀들이 와서 직접 제작을 해가지고 원하시는 만큼에 대한 거를 진행을 한 거고요. 여기 신발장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아예 제작을 진행을 한 겁니다. 사이즈에 맞게 진행을 한 거고요. 여기 보면은 원래 건물에 이런 판넬들이 있는데 이거는 원래 쇳덩이입니다. 쇳덩이로 돼 있어서 그냥 무지로 돼 있는데 일반 페인트 칠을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렇게 시트지로 해서 약간 대리석 느낌 나게 약간 최대한 가릴 수 있게끔 이렇게 표현을 한 곳입니다. 네, 지금까지 시흥에 있는 채움 필라테스 공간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어, 혹시 대표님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이나 이벤트 사항이나 뭐 이런 게 있으시면
아, 네. 저희 체험 필라테스에서는요, 체형 교정과 그리고 통증 완화에 특화되어 있는 센터예요. 또한 이제 재미도 많이 찾으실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방문해 주세요.
네, 많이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어, 근데 마지막으로 여기가 채움 필라테스잖아요. 채움 필라테스 뜻이 어떤 건가요?
내 생활에서 필라테스를 채우다 라는 뜻입니다.
아, 채우다.
네.
여러분들 필라테스로 많이 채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